지금은 리치몬드로 가고 있습니다. 제 고객님께서 며칠 전 리치몬드에 베트남 식당을 오픈하셔서 식구들과 같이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리치몬드에 있는 가든시티라는 곳이고요. 밴쿠버 공항에서는 약 10분, 다운타운에서는 약 25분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. 제 고객님은 토론토에서 오신 젊은 부부시고요. 토론토 다운타운에서 식당을 아주 열심히 운영하시다가 좋은 가격에 식당을 파시고 이번에 리치몬드의 스페이스를 계약하셔서 베트남 식당을 오픈하고자 밴쿠버로 이주하셨습니다. 한국 분께서 베트남 식당을 오픈하신다는 게 좀 의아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번에 오픈하신 포안부라는 식당은 이미 토론토에서 6개의 지점이 있을 정도로 매우 유명한 베트남 식당이고요. 작년에도 몬트리올 지점 오픈을 했고 밴쿠버에서는 최초로 저희 고객님께서 이번에 리치몬드에 오픈을 하시게 되었습니다. 약 6,000 square feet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베트남 식당이고요. 6,000 square feet인데도 내부의 좌석이 꽉 차서 이렇게 줄을 서야 합니다.
베트남식 페이퍼에 돼지고기, 새우, 야채를 싸먹는 것도 시켰고요.
이거는 원래 소스가 없는 것 같아.
스프링 롤과 치킨 윙도 시켰습니다. 스프링 롤과 치킨 윙은 이전에는 어디에서도 먹어보지 못했던 바삭한 맛이어서 꼭 드셔보길 추천드리고요.
이거 저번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.
여기 Pho Ahn Vu의 시그니처 메뉴인 왕갈비 포를 시켜보았는데 너무 양이 많다 보니까 그릇 하나에 담지 못하시고 이렇게 그릇 두 개로 나눠주셨어요. 이렇게 큰 줄 모르고 너무 많이 주문했다는 후회가 들었습니다.
내가 딱 원하던 스타일이었어.
다 먹고 나오는데 사람들이 여전히 줄을 서서 자리를 기다리고 있네요. 다시 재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고객님 너무 바빠 보이시는데 건강 유념하시고 진심으로 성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